어둡고 혼란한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사기를 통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까를 기대하며 사사기 다섯 번째 시간을 봅니다. 사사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들의 아들들이 자리 입다를 쫓아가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한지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놉 땅에 거주하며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이스라엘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라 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아멘. 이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얼마 전 한국을 다녀오면서 다른 해보다 유독 많이 심하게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사회적으로 청년 세대와 기성세대 간의 갈등과 반목이 눈에 띄게 증가한 것을 피부로 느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 세대 간의 갈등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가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한 통계에 따르면 한국 내 초등학생 중 교회에 다니는 아이들 비중이 전체 인구, 전체 인구에 비해서, 대비해서 영 점 삼 퍼센트라 그럽니다. 초등학교 다니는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의 아이들 중에 교회 다니는 아이들이 전 국민적으로 따지고 보면 일 퍼센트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반면에 초등학생 중에 학원에 다니는 아이는 전 국민의 비율로 따져서 구십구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엄청난 차이입니다. 부모들이 교회는 안 보내는데 학원은 보내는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너는 나보다 나은 삶을 살아라. 내가 살았던 환경보다는 더 좋은 환경을 살아가라 라고 하는 이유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투자와 그런 배려를 받은 아이들이 과연 희망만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청년들은 희망의 사다리가 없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내 신분처럼 여겨지는 가난을 탈출할 수 없다, 이런 좌절감이 확산이 되고 이제는 개천에서는 용이 나지 않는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일찍 일어난 새는 벌레를 잡아 먹이를 잡아먹는 것이 아니라 일찍 일어난 새는 피곤하기만 하다. 그렇게 패배감에 좌절하고 엎드려져 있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환경을 뛰어넘을 수 없다라고 하는 자괴감을 청년들이 가진 것 이상 사회의 비극은 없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들었습니다. 여러분, 교회라고 다를까요? 한 성도가 탄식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현재 서울에서 가장 비싼 최고급 아파트가 강남구, 강, 강남구인가요? 서초구인가요? 반포에 있다 그래요. 반포에서 서울 시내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가 있는데 얼마 전에 길 건너편에 그 아파트보다 조금 더 고급 아파트가 들어섰다 그럽니다. 그런데 그 아파트에 입주한 교인, 교인들이 교회 목사님들한테 이런 전화를 했다 그래요. 새로 지은 아파트와 옛날 아파트를 구별해서 구역을 짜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교회를 안 나가겠습니다. 동일한 환경, 더 좋은 환경의 사람들끼리 모이게 해달라라고 하는 요청이었다는 거예요. 교회든 사회든 우리가 한번 질곡에 빠지거나 좋지 않은 환경에 빠지면 그 환경의 지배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것을 학문적인 용어로 환경 결정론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어려운 환경에 빠지거나 비극적인 환경에 빠지면 절대로 일어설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내 신분은 나의 자녀의 신, 내 자, 자녀들은 내 신분에 그대로 답습하고 그대로 이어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성경에 하나님은 팔 대 사사 입다를 통해서 그렇지 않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아픔의 환경을 가졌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힘만이 있다면 그 아픔을 딛고 이스라엘 지도자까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희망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입니다. 거기에 중요한 메시지는 우리 인생길에 환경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반드시 있다라고 하는, 환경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환경보다 중요한 것은 내 인생이 하나님께 인도함 받는다라고 하는 인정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스스로 선택할 수 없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부모를 선택할 수 없어요. 내가 이 부모 저 부모 중에 이 부모에게 가리라고 선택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는 내가 태어났을 때 환경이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환경을 선택할 수 없어요. 세 번째는 내가 죽을 시간을 내가 스스로 선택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세 가지는 자신이 선택하거나 결정하지 못하고 주어진 대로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운명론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고 환경 결정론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입다를 보세요. 입다는 최고의 환경보다 최악의 환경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자기 어머니가 원치 않게 임신을 한 것 같은 몸을 파는 여자예요. 이 절을 보면 거기에서 소외되고 차별받아서 집에서 쫓겨납니다. 자기 머리 누울 곳이 집안에 없었다는 얘기예요. 형제들에게도 버림받고 동네 사람들에게도 소외되고 외면당했던 사람입니다. 갈 곳이 없어서 고향 땅에 머물 수가 없어서 이방 땅에 도비라고 하는 이방 땅에 기댈 것 없는 자기 신세에 천막을 쳤는데 혼자 살기도 버거운데 그를 따르는 무리들이 생겼고 성경은 그를 잡류들의 우두머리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 얘기를 사실대로 풀면 폭력배의 우두머리가 됐다라고 하는, 두목이 됐다라고 하는, 불우한 환경 속에서 어쩔 수 없는 결과론적인 삶을 사는 사람이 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 같아도 이런 환경에 머무르면 잘 살 수 있다라고 자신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입다를 보세요. 구 절 말씀을 보니까 그에게는 환경보다 더 중요한 것을 붙들고 있었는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었습니다. 암몬이 쳐들어와서 길르앗 장로들에게 길르앗 장로들이 구원을 요청했을 때 입다가 뭐라 그럽니까? 그의 입에서 나온 얘기는 다른 것이 아니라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붙이시면, 그에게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에게 환경보다 더 중요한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사기 십 장이 우리에게 왜 중요하냐 하면은요, 사사기, 사사기 구 장까지는 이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복수형 어미가 등장하지 않고 단수형 어미가 등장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상 그러면 우상 하나였어요. 재산 그러면 재산 하나였어요. 권력 그러면 권력 하나였어요. 그런데 십일 장부터는, 십 장에 이르러서는 복수형 어미가 등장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꿈들이 어떤 것들이 생기냐 하면 우상들, 우상에서 우상들이 생기고 권력에서 권력들이 생기고 재산에서 재산들이 생기고 허망한 욕망들이 더 많이 자리 잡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다른 사사 때보다 훨씬 더 영적으로 어두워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와중에 입다가 가진 신앙은 보석처럼 빛나는 신앙이었어요. 좋은 환경을 가진 사람들도 다 우상을 섬기고 재산을 섬기고 맘모니즘에 빠져 있는데 불우한 환경에 있는 입다야말로 그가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요, 조금 못 살 때가 생겨도 괜찮습니다. 잠시 병들어도 괜찮습니다. 잠깐 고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과 시간과 사건을 통해서 신앙을 잃어버리면 그것이야말로 불행한 일이 없어요. 가장 어려운 때에, 가장 아픈 때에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느냐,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느냐, 하나님을 따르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에 벌어질 가장 위대한 씨앗을 내가 품고 있느냐, 버렸느냐의 차이라는 것이. 입다가 그런 환경 중에 믿음을 잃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십일 절에서도 증명이 됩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세요. 이에 입다가 백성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의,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그가 머리와 장관이 됐습니다. 출세했어요. 그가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그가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그가 힘을 가지게 됐어요. 그런데 그가 힘을 가지게 된 다음에 제일 먼저 한 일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 아뢰었다라고, 기도했다라고.
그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얼마나 귀중한 모습이겠어요. 얼마나 이쁜 모습이겠어요. 얼마나 기뻐할 만한 모습이겠어요. 여러분, 어려운 시간을 겪을 때요, 세상 몰라준다고 얘기하지, 얘기하지 않아야 합니다. 세상 알아주는 사람 없다라고 탄식하지 않아야 합니다. 내 형편과 내 심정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면 그것으로 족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럴 때요, 하나님은 그냥 외면치 않으세요. 하나님은 입다를 붙들고 계셨어요. 하나님은 다른 사람이 다 버렸던 입다를 손잡아주고 계셨어요. 한마디로 하나님은 입다의 버팀목이었다라고 하는, 환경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을 붙드는 신앙은 거꾸로 해석하면 우리 인생의 버팀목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힘들 때 견고하게 더 강한 힘으로 하나님을 붙들어서 그 하나님을 버팀목 삼아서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성공적인 인생이란 전능하신 하나님을 자기 인생의 배경으로 삼는 것이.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에 믿음의 장이 있죠. 그 믿음의 장에 영웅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거기에 입다가 등장을 합니다. 신분으로 봐서, 환경으로 봐서, 살아온 행적으로 봐서 입다는 턱없이 부족한 사람이에요. 턱없이 꼬였던 삶을 살았던 사람이에요. 어둡고 추악한 버림받은 인생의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가 믿음의 영웅 가운데 들어갑니다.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을 자기 인생의 배경으로 삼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입다라는 이름이 참 좋은 이름이에요. 하나님이 열어주실 것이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의 공통적인, 공통적인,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어떤 상황이든 하나님 바라봄을 멈추지 않았던 사람, 하나님의 손길이 나를 인도해 주셨다라고 하는 걸 버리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했던 사람이에요. 내가 하면 안 되지만, 우리가 하면 안 되지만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라고 인정했던 사람이에요. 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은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붙이시면 이라고 하는 가정을 가지고 말합니다.
지금 상황이 암몬이 쳐들어와서 아무리 어려웠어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우리에게 붙이시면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 우리는 물리칠 수 있다. 고백하는. 여러분, 어떤 상황이 올지라도 하나님이 여시면, 하나님이 부시면, 하나님이 만드시면 모든 것이 될 줄 믿습니다라고 하는 그 믿음 가운데 거하면 요동치 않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 얘기가 민수기 십삼 장 십사 장의 열두 정탐꾼에게 나오는 얘기 아닙니까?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과장법에 좀 심하지 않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열 명의 정탐꾼은 가나안 족속들을 자신의 메뚜기라고 표현합니다. 반면 여호와, 여호수아와 갈렙은 자신들의 밥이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둘 다 심한 과장법이에요. 하나는 메뚜기라고 그랬고 하나는 밥이라 그랬어요. 과장법이 그렇게 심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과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들도 여전히 과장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불신앙을, 불신앙의 눈을 가진 사람은 시험을 과장합니다. 자기가 당한 상황을 과장합니다. 그런데 신앙의 눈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 하실 일에 대한 비전을 과장합니다. 똑같은 과장이어도 결과가 다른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우리의 눈을 바꾸는 힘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눈에, 믿음의 눈을 주셨기 때문에 그 믿음의 눈을 떠서 보면 안 보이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저는 살면 살수록 저의 신앙의 고백 가운데 빠지지 않는 것이 새롭게 있는데 그것이 뭐냐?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시간표에는 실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내가 얻을 것이 없고, 지금 당장은 가진 것이 없고, 지금 당장은 어렵지만 이 일을 통해 이루어가실 하나님의 시간표에는 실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방법을 통해 내 인생을 결론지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이 저는 너무나 행복하고 좋은 것입니다. 다윗이 이걸 너무나 잘 알았어요. 여러분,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기 위해 몇 번의 기름 부음을 받았는지 아십니까? 세 번이에요. 세 번의 기름 부음을 받는 중에 몇 년이 걸린 줄 아십니까? 십삼 년이나 걸렸어요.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 사무엘께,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 붓습니다. 왕으로 선택받았다고 기름 부었어요. 당시에는 한 번만 기름 부음을 받아도 유효한 하나님의 부르심이에요. 그런데 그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사무엘하 이 장 사 절에 가면 남쪽 지방 헤브론에서 유다 제사장들을 통해 다시 한번 기름을 부음을 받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상 오 장 삼 절에 가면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장로들이 헤브론에 와서 다윗에게 기름을 다시 한번 붓습니다. 그리고 나서 비로소 왕이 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이후에 십삼 년이라고 하는 세월 동안 그는 고생고생합니다. 도망다니기 십상이고 버림받기 십상이고 눈물 흘리기 십상이었습니다. 외로움과 억울함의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가 놓치지 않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시간표였습니다. 하나님 지금이 아니시면 언젠가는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 지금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언젠가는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지금이 아니라면 가장 적합한 때 내 인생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았던 다윗의 신앙이에요. 그 결과 다윗의 이름은 어떻게 됩니까? 다윗의 삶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인정하시는 삶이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하나만 기억하세요. 입다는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았지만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만 의지했다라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그를 버려두지 아니했다라고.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앞장서서 헤쳐나가시고 싸우도록 그리고 승리하도록 만들어주심이 오늘 사사기의 본문의 교훈입니다. 이제 결론을 맺습니다. 제가 아는 어느 권사님이 이민 와서 고생고생하다가 이제 좀 살만했는데, 살만하게 되었는데 덜컥 암 선고를 받았다 그럽니다. 너무 절망이 되고 단, 너무 실망스러워서 그냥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목사님에게 심방 요청을 했는데 마지막 심방 요청을 했다 그래요. 그 심방 받고 교회도 안 나가고 교우 관계도 끊고 모든 신앙을 버리기로 작정을 했다라고 하는.
심신이 너무 지쳐서 목사님의 심방을 누워서 받으면서 목사님께서 전해줬던 그 성경의 본문 구절을 통해서 신앙을 버려야겠다라고 하는 생각보다 내가 다시 한번 하나님을 붙잡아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됐고, 생의 의지를 다시금 붙잡고 치료를 받아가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제가 전화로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다른 것 다 놓쳐도 하나님 놓치면 지는 겁니다. 그런데 다른 것 다 놓쳐도 하나님 붙잡으면 이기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전화로 다시 한번 목사님을 통해서 받았던 말씀이라는 시편 백이십일 편을 읽어드렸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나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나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나의 오른쪽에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나를 상하지 아니하게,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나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모든 또 나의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입다처럼 다른 걸 다 잊어버려도 하나님 붙잡은 신앙으로, 하나님을 내 인생의 배경으로 삼는 신앙으로 다시금 일어나서 승리의 진군을 할 수 있는 우리 주의 권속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입다가 누구보다도 불행한 상황 속에서 탄식하며 하나님을 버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혼란한 시대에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가 되었던 것처럼 그러한 우리 인생이 되게 하시고, 그러한 우리 가정들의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그러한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러한 우리 사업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음에서 믿음의 믿음을 가지고 견고한 모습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